구인수 야스오 한 번 더 조져보겠습니다. 아, 구인수가 아니라 이번에 그거 가기로 했지? 내셔이빨. 이게 구인수랑 가격이 똑같아가지고 좀 고민되네. 근데 저 스킬 가속 십오 퍼센트가 아쉽다. 저게 만약 이속이잖아? 진짜 야스오템인데. 아, 이게 거리가 안 돼? 이게 거리가 안 돼?
가는 길에 도전이 기다리지.
평타 거리가? 진짜 개짜증나네.
모두 이겨내겠다.
감전이 안 터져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괜찮아, 벌레 야스오인 척 리산드라 약간 방심시키는.
진실을 부정한 무거운 대가가 따르기 마련. 이유를 결코 잊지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포탑을 왜 두 대를 맞아 이거를. 아... 개 씹사기챔 그냥. 뒤져 이년아.
겁쟁이는 진실의 얼굴을 알지 못하지.
곱게 뒤져라. 좋은 말 할 때. 뭐야? 해피게임?
두 용의 손이 내 하나가 됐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제 때가 됐다.
이거 오레벨이 안 되네?
무형, 둘 다 나의 무기다. 용이 모여든다. 전사는 검에 깃든 평화에서 아름다움을 찾지.
아, 일로와.
바람인다. 현재의 실체와 미래의 가능성, 둘은 그리 멀지 않아.
왜 까불지 자꾸? 아, 근데 내 대포.
세상이 고요해진다. 용의 힘으로! 추악한 진실이 아닌 폭력이다.
빛?
길이 보이는구나.
바로 정화에는 삼 초 동안 칠십오 퍼센트의 강인함을 얻습니다라는 추가 능력이 있습니다.
날 두려워하다. 가능성에 대한 약속에 기인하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둠이 다가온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 데미지 너무 좋아. 여기 이 자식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뭐야 얘는.
어디서 무너지리라. 용의 총애를 받는 건 특권이자 책임이다. 진실이 내 무기다.
도저히 막을 수
막을 수 없다.
제압되었습니다.
여기다가?
용들의 가호에 난
여기다 뭐가지? 템 추천 좀. 아, 몰랑 맞나 이거?
불굴의 의지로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.
나를 상대하려 든다.
딱 몰랑까지만 가고 그 다음 템 리치베인?
바람이 인다.
와! 야, 이게 어떻게 한 방에 죽어. 말 안 돼 그냥. 그냥 미친 퍼킹 데미지인데?
적이 미쳐 날뛰고
좋은데? 해피게임? 해피게임 come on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플 쓸까 말까?
용의 총애를 쫓는 건 금기지만 그걸 받는 건 명예다.
아끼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? 저걸 잡아? 뭐 리산드라 나갔나?
모든 길에 도전이 기다리지. 모두 이겨내겠다.
저게 넘어져? 아, 이게 안 돼!
다른 길이 보여.
아니, 이게 이 오로라가 안 맞네? 나 근데 짭이야. 방금 봤지? 괜찮냐니. 짭이라니까.
정사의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랭가 저거 사 스택 들고 있으면 안 죽어 그냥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에이피 야스오 어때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지지. 아, 이게 마지막 한타는 한 게 없어가지고 아쉬운데, 어, 이거 진짜 괜찮은데? 아니, 여기 일반 게임 아니거든. 여기 마스터 게임이거든요? 어, 진짜 나 괜찮은 것 같은데?
어둠이 다가온다. 진실이 내 무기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실수. 막아주고 더블유 아무나 써. 그렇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얘 아까 궁 안 썼구나. 뭐야. 그냥 터졌구나, 아까. 좋은데? 안 좋은데?
제압되었습니다.
용이 모여든다.
아!
적을 학살
아, 근데 나 계약한데? 이거 내가 보기엔 진짜 몰락까지는 하나 섞어야 될 것 같은데? 내셔에다가? 내셔 하나로 뭔가 딜이 심지어 상대방 지금 다 부르저 애들이라. 그럼 애초에 선 몰락을 가면 되는 거 아닌가? 하위템도 그게 훨씬 좋은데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둠이 다가온다.
적을
진실이 내 무기다. 붉은 의지로 검을 휘두를 때마다
잡았나?
적을
양상이 바
이야.
처치했습니다.
아씨, Q가 안 질려.
막을 수 없다.
들이 응고해
세상이 고요해진다. 내 걸음 앞에 적들은 도망가기 마련.
안 맞지.
바람이 빈다. 너에게 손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누가 지나가도
확실히 몰락 하위템이 좋긴 하다. 이거 몰락 하위템 아니었으면 졌을 것 같은데? 못 잡았을 것 같은데. Q를 막아줘야 돼.
진정한 전사는 검에 깃든 평화에서 아름다움을 찾지.
적을 처치.
지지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근데 이게 확실한 건 몰락을 가고 나머지 이제 내셔 이빨, 리치베인 이런 거 가면 좋아요, 확실히. 이것도 충분히 괜찮은 템트리인데 이게 몰락을 하나 섞는 게 좀 짜치단 말이지. 명색이 에이피 야스오인데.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카타리나도 몰락 가지 않나? 몰락 딱 하나만 섞어가지고 나머지는 에이피 템트리로 싹. 어떤가요? 다음 시즌 한 두 달 뒤에 이제 부캐로 새로 파가지고 생베부터 챌린저까지 에이피 야스오로 올려보기 생각 중인데 몰락하고 가엔 정도는 가면 될 것 같습니다.
Center of your touch, I can never feel so much. Don't wanna leave us in between. 'Cause when you lock me in, I'm in for life. Don't care, it's a cruel paradise.